통증엔 찾지 말고 끌까? 게보린 한 알로 스마트하게.
2-2. 잡아당겼습니다. 왼쪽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3루 주자 권희동은 여유있게 홈으로, 서호철은 2루까지 들어갑니다. 서호철이 또 한 번 이 경기의 균형을 맞춥니다. 3대3 동점.
자, 지금도 완벽한 히팅 포인트에서 맞는 또 장타인데, 자, 다시 한번 홈런 맞았던 그 공은 그대로 한번 들어갔던 체인지업이었고요.
예.
자, 지금도 사실 공이 많이 뜨지 않아서 그렇지 아주 빠른 타구고 강한 타구가 나왔어요.
서호철이 다시 한번 동점을 만드는 적시타.
확실히 임찬규 선수의 체인지업에 대해서 대응이 상당히 좋아요. 네.
권희동을 홈으로 불러들인 서호철의 1타점 2루타. 자, 점수는 이제 3대3 다시 동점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이제 보내기 번트를 할 때는 그 뒤에 타자를 항상 보고 보내기 번트를 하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서호철 선수 정도면 충분히 어떤 임찬규 선수의 이제 상대성에 의해서 그러니까 외야로는 충분히 칠 수 있겠다라는 판단하에, 자, 경기 초반이지만 또 보내기 번트를 지시했는데 득점을 또 만들어냈습니다.
8번 타자 김형준 상대로 초구 커브로 스트라이크를 잡습니다. 첫 타석에 삼진으로 물러났던 김형준입니다. 잡아당겼고 다시 한번 왼쪽에 안타! 서호철이 3루로 났고 홈으로 들어옵니다. 김형준의 역전 적시타. 점수 4대3. 이제 이 경기는 다이노스가 앞서갑니다.
자, 지금도 뭐 거의 흡사한 타구가 나왔는데, 자, 김형준 선수 또 배트 끝에 맞았지만 그 공이 또 좋은 각도를 만들어내면서 자, 3루 키를 넘겼어요.
예. 4회에만 3개의 안타로 2점을 뽑아내면서 4대3 역전에 성공한 NC입니다.
자, 지금도 이제 체인지업으로서 승부를 하려 했지만 결국에 또 안타를 맞았는데.